안녕하세요, 쌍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벤트 기간으로 몽환의 섬 사냥하면서 랭킹 올리고 아데나 벌면서 도감 작업하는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사냥 장소는 몽환의 섬 불꽃에서 개미굴 이 층 삼 구역과 비슷한 지역이며 순간이동 주문서를 사용해서 들어갈 수 있는 장소로 젠 속도가 빠른 편이어서 사냥을 했습니다. 캐릭터 경험치 보너스는 인형과 성장의 물약, 컬렉션으로 총 삼십사 퍼센트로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로 몽환의 섬 불꽃에서 사냥을 했을 때 몬스터마다 경험치를 확인해 주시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몽환의 섬 일곱 시간 충전해서 한 시간 정도 테스트 했을 때는 십만 아데나와 경험치는 영 점 사칠 퍼센트 정도 획득을 했습니다. 이 사냥터는 간혹 호랑이가 두 마리에서 많으면 세 마리 정도 출현하는 걸 목격했고, 사냥터 규모가 크지 않아서 호랑이가 주변을 돌다가 가까이 오게 되고 거의 평균적으로 십 분 내 한 마리씩 잡으면서 쿠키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자동 사냥으로 쿠키를 획득했기 때문에 많은 수량의 쿠키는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총 하루에 일곱 시간 정도 사냥을 했고 사십이만 아데나와 랭킹은 팔백사십칠 위에서 팔백삼십칠 위로 상승을 했고 경험치는 삼 퍼센트를 획득했습니다. 아데나는 중간에 체력 회복제와 용기 물약까지 구매를 했고 던전 재입장 비용을 사용하면서 모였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몽환의 섬에서 성장의 물약을 사용하는 이유는 사냥터가 좁은데 사냥하는 유저들은 많고 좋은 자리는 없고, 그래서 몇 번 테스트 해봤지만 경험치를 많이 획득하지 못했었고, 무과금으로 영변을 뽑기 위해 몬스터 도감으로 변신카드를 획득해서 합성하고 있는 상황에 몽환의 섬은 변신카드 획득하기가 쉽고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충전석 시간을 사용하면서 도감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도 도감 완성해서 합성으로 중복 만들고 티제이 쿠폰으로 희귀 변신카드를 받았을 때 영변을 시도했었지만 아쉽게 실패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다이아를 모을 때마다 변신카드를 많이 주는 패키지만 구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중복 두 장이기 때문에 몽환의 섬처럼 최대한 도감 완성하기 빠른 구간을 공략해서 다시 영변을 도전해볼 예정입니다.
무기 강화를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방어구 강화는 잘 뜨는데 무기 강화는 안 떠서 실크로스 보우로 고생을 하고 있고, 출석 체크 때 받았던 희귀 무기 제작 비법서는 근거리 영변이나 원거리 영변에서 둘 중에 하나가 뜨면 그때 맞는 무기를 제작해서 사용하기 위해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크로스보우를 강화해서 성공한다면 영변 뽑을 때까지는 크로스보우 위주로 사냥을 해볼 예정이지만 확실히 고급 무기다 보니까 무기가 약하면 사냥에서 힘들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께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몽환의 섬 충전 시간은 이벤트 충전석으로 풀로 채워서 사냥을 하고 있고, 이벤트 기간에는 최대한 레벨을 올리면서 몬스터 도감을 완성해서 사냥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일 동안 몽환의 섬 불꽃 지역에서 사냥을 했고, 아데나는 변신 뽑기와 인형 뽑기를 구매하면서 용기 물약도 구매하고 무기 주문서도 획득해서 다이아를 조금 벌었고, 경험치는 현재 사십 퍼센트로 랭킹 팔백이십구 위까지 올랐습니다. 몬스터 도감은 세 마리를 완성해서 한 마리만 더 완성하면, 어, 몽환의 섬 물결 지역으로 이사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이벤트 기간에 몽환의 섬 사냥으로 설명을 드렸고, 영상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